자, 아우, 우리 반창고님, 우리 숲속 길드. 저랑 같이 토르 7서버에서 했고요. 제가 예전에 이 숲속 길드에서 오랫동안 몸담고 있었습니다. 숲속 길드의 길마시고요. 현재 82레벨에 50,900투력. 자, 현재 아바타는 보의 개피온 한 마리가 있으시고요. 야, 씨. 이트 도전. 그리고 희귀도 엄청 모아놓으셨어, 우리 본주님. 이거 영웅이 조금 잘 떠주면 3트까지도 가능할 것 같아요. 생활이만 딱 떠준다면은. 야, 고급하고 일반 봐라. 이거 몇 달 모으셨습니까, 본주님? 자, 탈 것도 마찬가지로 엄청 모아놓으셨겠지? 야, 이트 가능하시고, 이것도 고급이랑 일반 합성을 해서 조금 잘 떠준다면은 이거는 3트까지는 좀 무리겠다. 3트까지는 좀 무리일 것 같고. 자, 무기 영상 같은 경우는, 야, 전설. 이거는 뭐 자연산입니까? 이쁜 거 있네. 자, 업적을 조금 보자면은 영웅 아바타 64, 75. 그리고 아, 이거 이트만 더 도전하면은 뭐야, 이거 확정적으로 하나 가져가네, 업적으로. 자, 어쨌든 아바타는 지금 업적으로 하나 무조건 가져가게 되니까, 아, 이거 먼저 구트 가고, 그리고 탈 것, 마지막으로 아바타, 이렇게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오랜만에 목요일 저주.
아, 제발. 자, 설마 뭐 아니야, 이런 부정적인 생각하지 말자. 욕심 안 부릴게요. 딱 두 개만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3, 2, 1. 아우, 좋아. 일단은 한 개 가져갔고요. 아우, 나 이거 다 꽉 나오면은 진짜 잣대잖아. 간혹 가다가 진짜 다 꽉 나오는 경우도 있거든. <clears throat> 자, 하나만 더. 아, 이런다니까. 씨. 아니, 하나만 더 줘야지. 이게 뭐냐. 아, 자, 여기서 하나 가져가고 업적을 하나 가져가고 그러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것도 바로 보기 갑니다. 3, 2, 1. 아, 야, 요즘에 합성이 참 <clears throat> 참 뭣같아. 자, 어차피 진짜 중요한 거는 전설 도전입니다. 전설 도전이 총 몇 번 가능한지, 그리고 또 나와줄지. 아, 자, 지금이 진짜 중요합니다. 제발! 여기에서 그럼 8마리니까 3마리, 한 3마리, 2마리? 이거 카겜 관계자분 보고 있으면은 제발 좀, 아, 제발 좀 잘 나오게 해주세요. 진짜로. 총 7트 도전.
3, 2, 1. 아우, 다행이다, 씨. 자, 일단 한 마리 가져갔고, 자, 폴리르. 자, 하나만 더. 아우, 좋아, 좋아. 자, 두 개. 베르드. 설마 하나 더? 아, 까비. 까비, 까비. 하나는 장판이구나. 자, 아직 끝난 거 아닙니다. 두 번 더 있어. 자, 두 번 더 있습니다. 자, 여기서 하나만. 3, 2, 1. 붉은 알. 오, 좋아해. 자, 세 마리. 설마. 그래, 그래. 자, 요렇게 해가지고 일단은 두 마리가 중복이니까 실패를 만약에 한다고 해도 한 번 더 도전은 가능하지만, 그래도 꼭 띄운다는 생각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업적은 아직 안 되지. 아, 하나 부족한가? 아, 하나 부족하네. 어허, 잠깐만요. 한 마리가 있고. 훈장은 64,000개? 이거 훈장 뭐 하려고 이렇게 모아놓고 있는 거지? 이거 훈장 64,000개 이거 뭐 하실 겁니까? 이거 상황에 따라 가지고 영화 하나 바꿔서 도전을 해도 괜찮을 것 같은데, 전설도전? 자, 요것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총 11번 도전이고요. 자, 현재 9마리. 영웅이 9마리가 있으니까 3마리만 나와준다면은 3트까지 가능합니다. 바로 한번 가볼게요. 3, 2, 1. 자, 일단 하나. 자, 스쿨도 나오고. 자, 하나만 더. 좋아, 2개. 현재까지는 순조롭게 되고 있습니다. 자, 하나 더. 아, 2개. 야, 2개. 아, 너무 아쉽다, 2개는. 일단 둘 다 장판이긴 한데, 아니, 중복이긴 한데. 아, 제발. 야, 씨. 자, 마지막. 아우, 힘들다, 씨. 아, 2개면 평타 이상이야. 자, 일단 하나 또 추가가 됐고요. 자, 요렇게 해가지고 지금 일단 싹 다 중복이고, 이트, 그리고 이거 업적도 받아서 3트가 가능할 것 같기도 한데, 중복 나와주면.
자, 보호의 사가. 전부 다 중복이다. 이거 싹 다 받아가지고 본주님 3트 한 번에 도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어차피 3장만 있으면 되겠구나. 일단은 3개. 3개 확정을 할게요. 확정을 하면은 총 3트가 가능하지. 자, 탈 것 같은 경우도 2트가 가능하고. 자, 전설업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응원이 필요해요. 자, 눌렀다. 자, 주사위는 굴러갔습니다. 자, 바로 보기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본주님의 두 달 제 손 안에 달려 있습니다. 3, 2, 1. 제발. 번쩍! 야! 아우, 일단 보주님 축하드립니다. 야, 기가 막히게 일단 치유의 보르 가져가셨고요. 아우, 다행이다, 진짜. 아우, 다행이다. 자, 한 마리만 더 나와준다면은 대박인 겁니다. 자, 하나만 더. 3, 2, 1. 제발! 아, 까비. 자, 그래도 어쨌든 전설이 한 마리가 나오면서 이거 두 개를 확정을 받으면은, 아, 안 되는구나. 아하, 한 번 더 도전이 안 되네. 안 돼, 안 돼. 이거 훈장이 지금 64,000개가 있으니까 한 개를 바꾼다고 쳐도 그래도 안 됩니다. 이걸 돌리든지 해야 되는데 그렇게 아까우니까. 자, 그러면 일단 탈 것 먼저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탈 거. 아, 맞다. 이거 업적 있다. 맞네, 맞네. 이거 업적이 있었네. 오호라. 야, 15트 업적. 이것도 바로 한번 까볼게요. 야, 그동안 고생 많으셨습니다. 진짜 15트 합성할 동안 전설 아바타가 한 개야. 아이고, 우리 본주님 15트 동안 전설 아바타 한 개. 아이고, 고생 많으셨어요. 아, 오늘 전설 두 마리 가져가시네, 그래도. 자, 까보도록 할게요. 아우, 진짜 고생 많으셨습니다, 우리 본주님. 제발 좋은 거. 축복! 축복!
보의 에인헤리. 이건 어떤 거야? 티어가 몇이야? 65%짜리? 60, 에이, 이건 돌리긴 한번 돌리는 게 좋을 것 같은데. 60%짜리라. 아, 이왕이면 좀 탈 것. 아우둠나? 요런 거. 아니면 뭐 사슴, 크리스마스니까 뭐 루돌프, 요런 것도 괜찮지. 아, 제발 이것도 하나만 주라. 진짜. 갑니다. 자, 전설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의 응원 그리고 좋아요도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3, 2, 1. 제발 붉은 알! 아씨, 아직 한 번 더 도전할 수는 있어. 아직 한 번 더 기회는 남았는데, 좀 한 마리 나와가지고 우리 좀 기분 좋게 좀 가지. 제발 여기서라도 우리 본주님 전설 아바타로는 아직 만족을 못 하실 것 같습니다. 두 달이 들어간, 두 달 동안 고생을 하셨기 때문에 탈 것까지 꼭 가져가셨으면 좋겠네요. 붉은 알! 아씨. 아, 탈 거 진짜 세어림 니를 하필이면 나와도 니가 나와, 이씨. 이거 한 번 더 돌려가지고 그럼 세 마리잖아, 중복이 나오면은. 그리고 나서 요거 훈장이 있으니까, 자, 우리 본주님 그래, 도전하는 자만이 가져가십니다. 자, 우리 본주님 말 듣고 이거 돌려볼게요. 자, 가보자. 제발. 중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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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복. 야, 명예 아닌가 이거? 야, 우리 본주님이 바르 한번 돌려주세요. 그리고 명예로 아바타 뽑아주세요. 이렇게 저한테 요청하셨는데 기가 막히게 명예가 나왔네. 야, 좋아 좋아. 느낌 좋다. 자, 확정, 확정, 확정. 그리고 한 마리는 이거 훈장 제가 바꿔가지고 다시 올게요. 조금만 기다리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왕 이렇게 된 거 이거 중복 나오기를 바라봅시다. 제발 중복으로 우리 쉽게 가자. 자, 우리 쉽게 가는 거야. 자, 쉽게 쉽게. 야, 씨, 기가 막힌 명예. 야, 이거는 뭐 하늘에 계십니다. 무조건적으로 전설 도전해봐라.
자, 이것도 확정 해가지고 전설 1트더, 전설 1트더 도전이 가능합니다. 아, 전설 냄새가 거기까지 가요. 어디? 야, 씨. 코를 찌른다. 코를 찔러, 씨. 아우! 야, 이거 전설 냄새 너무 막 코를 찌르는데? 이건 뭐 보나 마나다. 자, 우리 본주님의 큰 그림. 여기서 한 마리 더 가져가셨으면 진짜 좋겠네요. 번쩍! 내가 뭘 했습니까? 전설 냄새가 코를 찌른다고 했잖아. 기가 막히게. 아, 축하 축하 우리 본주님. 이렇게 해서 전설 한 마리 또 가져가셨습니다. 야, 씨, 대박이다. 우리 본주님 축하 축하해. 근데 왜 또 보르만 나와? <laughs> 아니, 보르만 다 나오는데? 일단 이건 본주님이, 아, 나중에 확장하신다고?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이거는 본주님 좀 고민해 보시고, 솔직히 좀 돌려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